요즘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희생을 하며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지혜롭게 올바른 사랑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나? 오늘은 이 질문에 답이 되어줄 고전 속 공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어느 날 제자 자로가 방에 들어오자 공자가 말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어떠하며 어진 자는 어떠하냐? 자로가 대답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을 알리고 어진 자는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이 사랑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공자가 말했습니다. 선비라 할 수 있겠구나. 자로가 나가고 제자 자공이 들어오자 공자가 같은 질문을 합니다. 자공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타인을 알고 어진 자는 타인을 사랑합니다. 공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선비다운 군자라 할 수 있겠구나. 마지막으로 제자 안회가 들어옵니다. 공자가 같은 질문을 하자 안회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자기 자신을 알고 어진 자는 자기 자신을 사랑합니다. 공자는 깊이 감탄하며 말합니다. 가히 명철한 군자라 할 수 있겠구나. 이 이야기에서 제자들의 답변을 보면 처음엔 남이 나를 알아주고 나를 사랑해주기를 바라는 것. 다음은 내가 남을 알고 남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은 내가 나를 알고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 공자는 마지막 대답을 가장 깊은 지혜, 가장 성숙한 사랑이라 여겼던 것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보다는 타인의 삶을 위해 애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면 정작 자기 자신을 돌보는 일을 뒤로 미루곤 하고 있죠. 여러분, 가장 소중한 것은 나 자신입니다. 내가 있어야 누군가를 도울 수 있고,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어야 진짜 사랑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소중한 당신 자신을 사랑해주세요.